오백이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지점 A, B, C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다. 같은 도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으면서 A에서 출발하여 C 지점으로 이동한 후 A에서 C 지점으로 이동한 후 다시 A점으로 돌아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A에서 C로 간 다음에 어쨌거나 C로 가야 되죠. C로 간 다음에 다시 A로 돌아오면 되겠죠. 그 다음에 A에서 C로 간 다음에 B로 가고 A로 이동하면 되겠고, A에서 이번에는 B로 간 다음에 C로 가고 A로 이동해도 되겠죠. A에서 B로 가고 C로 가고 같은 도로는 두 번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. A에서 B로 가고 C로 가고 A. A에서 어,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. 요 경우가 있겠네요. A에서 C로 갔다가 A로 가고, A에서 C로 갔다 B로 갔다가 어, A로 가고, A에서 B에서 C로 가고 또 이쪽 B로 가면 안 돼요. 어, 같은 도로는 음, 한 번만 이용해야 되는 거니까 같은 도로로 두 번 이상 지나지 않으면서 어, A점에서 C로 지점을 이동한 후 다시 A점으로 돌아오는 경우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도 되겠네요. 또 A에서 B로 가고 C로 간 다음에 다시 B로 가서 A로 갈 수도 있겠네요. 음. C 지점은 한 번만 가야 된다는 거죠. C 지점만 한 번 가고 A 지점은 지나지 않는다. 이동 중에 A 지점은 지나지 않는다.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같은 도로로 가면 안 되죠. A에서 B로 가면은 세 군데. 그 다음에 C에서 음, 갔던 데는 못 가니까 이제 두 군데로 줄어들 거예요. 얘는 세 군데. B에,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두 가지. 여기도 두 가지. A에서 B로 가는 경우 두 가지. B에서 C로 가는 경우도 두 가지. C에서 A로 가는 경우 세 가지. A에서 B로 가는 경우 두 가지 일단. C에서 B로 가는 경우도 두 가지. 어, C에서 B로 가는 경우 아까 갔던 길은 못 가니까 한 가지로 가겠죠. 한 가지로 되겠고, 여기서 여기 두 가지였고 여기서 두 가지였고 다시 올 때는 다시 올 때는 어, 다시 A에서 B로 가는 경우 두 가지고 B에서 C로 가는 경우 두 가지죠. 그 다음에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한 가지. 아까 갔던 길은 못 가니까 여기서 이제 두 가지였는데 두 가지, 두 가지였는데 아까 이쪽으로 갔을 때는 갔는데 간 길은 못 가니까 한 가지. 또 아까 맨 처음에 갔던 길이 있겠죠? 어, 그 길로 가면 안 되니까 어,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육, 열두 가지, 사, 삼, 십이, 얘는 네 가지, 십팔, 십육, 삼십사 가지가 되겠네요. 총 삼십사 가지가 되겠어요.